안녕하십니까, 녹동아귀입니다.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아침 녹동청정회센타 아침을 시작합니다. 자, 어제 밤에 비가 억수로 왔거든요. 그래서 어제 보르시에 주의 왔습니다. 자, 입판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제 관광철 시즌이 돌아왔거든요. 이제 아마 오늘부터 사람이 많이 올 듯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이제 경매장에 다 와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예. 자, 소라가 아침에 보입니다. 소라 안망 보이고, 아, 오늘 민어가 아침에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하모하고요. 바람이 불면 하모가 그물에 많이 잡히기 때문에 많이 나옵니다. 하모도 보이고 민어도 보이고 백조기 보이고요. 막도 여기 쭉 해서 오늘 좀 하모가 많습니다. 민어 하모가 많고 감성돔도 보입니다. 예예, 안녕하세요. 고기가 농어, 민어, 하모, 백조기 이렇게 보입니다. 오늘 이렇게 해서 한 탱크 가득 채웠습니다. 자, 문어로 가보겠습니다. 아니, 저, 문어 가기 전에 저기 선어칸 가보겠습니다. 지금 경매 중인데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 했는데 저기 선어장 앞에 왔는데요. 오늘 선어가 얼마 안 나와서 금방 끝났나 봅니다. 자, 선어장입니다. 선어장에 왔는데 얼마 안 나와서 금방 끝났습니다. 경매가. 여기 앞에 보시면 이제 오십이 번 금성수산 사장님 보이는데요. 사장님 많이 샀습니까 오늘요? 안녕하세요, 녹동아귀입니다.
물건이 많이 없습니다.
아, 아, 오늘은 물건이 많이 없어서 조금밖에 많이 못 샀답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여기 십구 번 사장님도 계십니다. 안녕하십니까? 예, 예. 물건을 많이 못 샀네요, 오늘요.
물건이 많이 안 나왔어요.
예, 물건이 많이 안 나와서 많이 못 샀답니다. 자, 문어칸으로 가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사장님. 저 앞에 지금 현재 문어를 푸고 있는데요. 오늘도 문어가 아침에는 별로 안 나왔습니다. 한 사람이 잡을 것 같습니다. 저기 고기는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십칠일 날 오늘 물량을 확인했습니다. 물량은 문어는 앞에 조금 나왔고 고기는 한때 그쳤고요. 선어도 어제 바람이 많이 불고 비가 와서 배들이 많이 못 나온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그런대로 괜찮습니다. 화창한 날씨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전 아침 아침 입판을 확인했고요. 이제 이상으로 녹동하겠습니다. 이따 열한 시경 때 그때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야, 이거 사장님이 할 일 아닌 것 같은데 이걸.
아니 이게 넘어지면 다쳐 사람들이.
아니, 이때까지 안 하다가 자료가 산 찍은다는 한 거.
너 해, 너 해. 너 해.
<laughs>
아니, 그때까지 안 하고
에이, 이 사람아. 물어봐, 저기 선장님한테 물어봐.
아, 이야, 이야, 사장님 진짜 좋은 일 하십니다.
내가 가끔 가끔 해. 쟤들 하기 전에. 이거 사람 다쳐.
아이고.
이렇게 애기를 그냥 막 갖다 버려갖고 이 걸리면 사람 다친다고 이거.
아유, 또 저거 저 그거지 요거 요거 막.
아, 얘는 이제 그 늦게 해요, 늦게. 총알 오징어 남았지? 총알 오징어 남았지?
그러니까, 아이고야, 물을 많이 잡으셨네요.
왜 안
사모님하고 사장님 두 분이서 어장하신 거 봅니다. 와, 문어가 싱싱합니다, 싱싱해. 와, 요즘은 저기 배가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산소까지 나온 거 봅니다. 사모님 이거 촬영해도 괜찮죠?
예?
촬영해도 괜찮죠?
뭐 질문해요?
아, 유튜브에 올리려고 그러는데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좀 담으려고 좀.
얼른 얼른 급한다.
와, 이거 어.
몇 개 더 여기 담아야거든.
오늘 잡은 것보다 팔기가 더 힘들거든.
몰라요. 빨리 쳐주세요.
야, 이제 문어 크기대로 지금 선별하고 있습니다. 건져가지고 문어통에다가 소, 중, 대 사이즈로 선별하는 작업입니다.
지금 보이는 곳은 소록도입니다. 소록도. 소록도 섬이고 저 앞에 보시면 인공섬이 보입니다. 인공섬을 지나서 녹동 짱어의 거리, 커피, 커피의 거리 보이고요.
아들 아예 차에다 줘보세요. 지금도 지금도.
안녕하십니까, 녹동항입니다. 지금 열한 시 경매, 열 시 반 선어 경매는 선어가 아무것도 안, 안 나오는 관계로. 자, 그러면 지금 저기 활어하고 낙지 경매장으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오늘 뭐가 나오는가 확인하러 가겠습니다. 역시 바다는 지금 바람 많이 불어서 물살 센가 봅니다. 한 사람 들어왔는데, 한 사람요. 한 사람 들어오셨고, 이 활어에는 병어 한 상자 들어오고요. 우럭입니다. 자연산 우럭 같은데요. 자연산 우럭 병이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민어 들어왔고요. 능성어 깔때기 들어왔고요. 농어 새끼입니다. 하모 있고요. 민어, 감성돔이 좀 보입니다. 그래서 한 삼분의 일 정도 들어왔습니다. 분량이 얼마 안 됩니다. 자연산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열한 시 경매 물량을 확인했습니다. 이상으로 녹동하겠습니다. 이따 두 시에 뵙겠습니다. 녹동항입니다. 지금 시각은 한 시 십오 분 정도 되는데요. 한 시 반에 선어 경매 있고요. 두 시에 활어 경매 있거든요. 그러니까 십오 분 전에 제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자, 예, 예. 손님이 오늘, 오늘 또 주말이라 손님이 좀 많이 왔습니다. 보시면 아시다시피, 보시면 아시겠죠? 손님이 평일에 비해서 좀 많이 왔습니다. 지금 그 휴가철 돌아가지고, 휴가철이 좀 돌아와서 손님이 좀 많습니다. 오늘은 좀 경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낙지가 금어기가 끝나서 이제 하나둘씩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
지금 두 시에는 막동하고요. 막동 보이고 백조기 보이고 하모하고 조금 나왔습니다. 자, 문어칸으로 가보겠습니다. 문어는 어떻게 됐는지. 문어도 그렇게 <laughs> 많이 안 나오고 두 막 나왔습니다. 두 막. 자, 저 선어 경매장 가보겠습니다. 지금 바람이 불고 하니까 배들이 많이 못 나간가 봅니다. 지금 날씨도 더우면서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자, 선어 경매장에 왔는데 꽝입니다. 꽝. 선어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두 시 경매 물량을 확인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 녹동아귀였습니다.